안녕하십니까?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인규입니다. 네, 오늘 활기찬 월요일입니다. 네, 밖에 이제 비가 오락가락하고 날씨가 좀 약간 스산해서 오히려 날씨가 후덥지근하지 않고 좀 시원해서 더 좋죠. 저는 아침 기운이 좀 간만에 좀 상쾌한 느낌 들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저께 이제 뭐 저한테 요즘 자주 이제 그런 전화들이 이렇게 오는데 많이 횟수가 좀 줄긴 했어요. 혹시 어저께 저하고 통화하신 분 여기 왔어요? 안 왔죠? 자, 유튜브에 <laughs> 이름은 프라이버시 때문에 제가 공개를 하진 않고, 어저께 이제 어느 분이 이제 뭐 그동안에 이제 진행됐던 상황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궁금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뭐 전화든 뭐든 뭐 모르는 번호나 이런 걸로 막 하루에도 굉장히 많은 전화가 와요. 그 중에 한 분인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이렇게 내용을 보니까 전에 막 회의 중에 뭐 문자오고 뭐하고 뭐 전화오고 그래서 제가 회의 중입니다. 나중에 전화드리겠습니다 하고 제가 전화를 못 드렸어요. 그러니까 또 그 밑에 이거 뭐 일부러 전화를 안 하는 건지 뭐 하는 건지 하면서 또 막 댓글이 있어요. 그 댓글도 제가 못 봤어. 막 이렇게 문자나 이런 것들이 이게 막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넘기다 보니까 못 봤다가 어저께 이제 또 이렇게 예배 마치고 이제 저녁에 들어왔는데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은 좀 전화를 해줘야겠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전화를 했더니 이제 내용인 즉슨 지금 시간도 많이 지나가고 했는데 도대체 다른 분들은 막 데이터도 받고 뭐하고 하는데 이거 도대체 왜 나는 지급을 안 해주는 거냐, 뭐 혹시 뭐가 잘못된 거냐, 그리고 뭐가 또 문제가 있냐, 또 뭐 이런 등등의 이제 궁금한 것들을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혹시 몇 번 방입니까? 그랬더니 이제 몇 번 방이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누구 데려온 분이 있을 거 아니냐, 누구냐, 이렇게 또 누굴 얘기를 해줘요. 그분도 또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서 되게 좀 열심히 봉사하고 하시는 분인데, 아, 왜 내용 전달이 잘 안 될까? 그러면서 또 뭐 하는 얘기가 자기가 하도 막 이런 내용들 때문에 피해 나고 나서 지금까지 막 우울증이 생길 정도로 굉장히 좀 힘들었다는 거예요. 마음적으로. 심지어 얼마나 여기 있는 거 다 힘들잖아요. 예, 전화 주신 분보다 덜 힘든 분이 여기에는 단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제가 보기엔 여기 앉아 계신 분도 그분 못지않게 힘들어요. 마음적으로 힘든데 몸도 피곤한 거예요. 아침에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 피곤하게 나와 계시잖아요. 마음 피곤한 거에 몸도 피곤해요, 지금. 근데 그분은 마음만 피곤했어요. 걱정만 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막 그런 말씀을 하길래 좀 이렇게 아픈 얘기를 딱 했어요. 단도직입적으로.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우울증 걸릴 정도로 걱정 많이 하셨는데 사고 터지고 나서 지금까지 피해 복구를 위해서, 그것도 뭐 남의 피해가 아니라 본인 피해잖아요. 본인 피해 복구를 위해서 혹시 하신 게 뭡니까? 걱정하는 거 말고는. 본인 생각해보니까 석 달 동안 걱정 말고는 한 게 없거든. 아무것도 안 주잖아요. 걱정한다고 누가 뭘 줘요. 자기만 스트레스 받고 자기만 병나는 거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다른 일을 혹시 하십니까? 그랬더니 다른 일도 막 못 하겠대요. 뭘 해야 될지 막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여기에는 많은 분들 중에 그래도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 생계를 뒤로 하고 피해 복구를 적극적으로 복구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 피해 복구를 위해서 자기가 여기에 오는 게 아니라 내 살 길 찾아서 바깥에서 또 다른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신다. 어떤 분들은 그런 거 저런 거 다 신경 안 쓰고 그냥 날 데리고 왔던 사람들 계속 쪼면서 돈만 달라고 하는 분도 계세요. 이 세 가지를요, 여기 안에 계시는 분은 다 겪는 거예요. 마음적으로 힘든 내 힘듦, 또 주변에서 언제 되냐라고 계속 독촉하는 사람들의 추궁에 대한 힘듦, 무조건 돈만 달라고 하는 사람들의 힘듦, 이런 것들이 등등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셔서 지금 조합에서 피해 복구를 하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이나 또 우리 조합이 앞으로 가야 될 목표나 이런 것들을 정했습니다. 대형 마케팅 플랫폼을 활용해서 우리가 막강한 SNS 마케팅 군단을 만드는 게 우리 조합의 목표입니다. 그게 뭡니까? 도대체 그게 뭐예요?
그거를 아시고 싶으시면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예전에도 그랬듯이 지금 그 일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내가 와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대요. 뭘 해야 될지는 여기 오시면 알려드릴 거다. 밖에서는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랬더니 여기 오신다고 했어. 근데 안 왔어. 이게 사람이요, 아침에 6시 반에 7시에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는 것 자체가 어떤 사람한테는요, 말도 안 되는 도전이고 힘든 일이에요. 근데 그 일을 여기에 계신 분들은 사고 터지고 나면서 그렇게 마음적으로 힘들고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그 일을 끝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계신 분들 때문에 제가 이 앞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이 없으면 제가 아무것도 못해요. 어찌 보면 이 젊은 이사장을 부추겨서 <laughs> 저기 전장 앞에 칼도 제대로 안 주고 싸우라고 앞으로 막 밀어놓고 하시는 게 여러분일지도 몰라요.
맞습니다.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무 무기가 없는데 뒤에 5,000명 군대가 있으니까 그냥 배짱 좋게 나와가지고 그래 한번 붙어보자 그러고 하는 거예요. 옆에서 <laughs> 제가 두드려 맞아서 다른 장수의 칼에 죽게 내비두진 않을 거아니에요, 그죠? 네. 저 믿어요. 또 이렇게 해놓고 막, 내 빼고 도망치는 거 아닌지 몰라. <laughs> 아무튼, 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오시기로 했는데 아마 또 오전 10시, 2시 이렇게 교육이 있다고 하니까 10시에 오실지 2시에 오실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 맨날 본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저한테 오늘 교육 받고 갑니다라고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제가 그분이 잘 하고 있다라는 것도 좀 알고 좀 챙겨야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의 목표가 있잖아요. 우리 조합은 분명한 목표가 있어요. 그 목표가 뭐냐면 제가 그냥 여지껏 전 세계에 없는 전무후무한 마케팅 군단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 마케팅 플랫폼을 활용해서 SNS 마케팅 군단, 아주 정예 요원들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 클릭당 그냥 어떤 이벤트를 딱 띄우면 한 번에 100만 view가 나올 수 있는 마케팅 군단을, 시작이 100만 view예요. 100만 view는 어떻게 만들어져요? 각 방별로 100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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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명에서 1000명이 내가 직대로 만들어둔 친구 1000명. 그러면 내가 뉴스피드나 내 스토리에 탁 올리면 노출이 되는 게 100만 view가 돼요. 100만 view.
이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이게 시작부터 어렵죠. 사실 어떤 목표를 해놓으면요, 내가 어떤 저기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결정을 해. 내가 여기 땅을 막 가. 신나게 가죠. 저 목표가 아주 달콤한 목표가 있으니까. 우리는 목표를 지금 대형 플랫폼을 활용한 SNS 마케팅 군단을 만든다고 해서 저쪽에다가 목표를 딱 세워놨어요. 어떤 목표를 세우든 막 가다 보면 작든 크든 장애물이 막 나타나기 시작해요. 이 장애물은 때로는 되게 조그마한 돌부리처럼 생기기도 하고, 또 어느 정도 시점에 저 바로 앞에 목표 도달점이 있는데 엄청난 큰 벽이 앞에다 딱 놓여 있기도 해요. 그러면 사람은 두 가지 반응을 합니다. 그냥 극명하게 나눠져요. 장애물을 딱 보고 첫 번째, 이 장애물이 변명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요. 자, SNS 마케팅 군단을 딱 했어. 막 가다 보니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어. 자, 그 장애물 중에 대표적인 거. 야, 내가 또 한 집의 가장인데 돈 벌이를 해야 되는데 저 언제 돈 생길지도 모르고 내가 저기에서 있다가 우리 가족 다 죽겠다. 그냥 나는 내 살 길 찾을란다. 그리고 다른 일 찾으러 가는 거예요. 여기에 생계라는 장애물이 하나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딱 걸어가. 뭐 생계는 그냥 넘어갔어. 뭐. <laughs> 그랬더니 딱 맞닥뜨리는 게 뭐냐면, 나는 나이가 많이 들어가고 지금 노안이라 잘 보이지도 않는데 <laughs> 페이스북 너무 어려워. 내가 도대체 못하겠어. 아, 이거 나하고 체질이 안 맞아. 난 좀 쉽고 심플한 게 좋은데, 아, 이거 이 세상 너무 어려운 거야. 쉽고 심플한 다단계 하러 가야겠다. <laughs> 다단계 하러 가야겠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뭐 막 가는데 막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이 실제로 와서 아침에 내가 아침에 잠이 많은데 아침에 막 7시에 나와서부터 막 뭘 하라고 그러고 막 해. 아, 난 도저히 돈도 돈이고 뭐 다 좋은데 나 피곤하게 하는 걸 못하겠다. 나 좀 잠 좀 편하게 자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으면 좋겠다. 나 도저히 나 때려 죽여도 못하겠다. 나 그냥 집에서 할 수 있는 일 해줘. 그리고 돌아가면서 집에서 그 여러 가지 변명들을 가잖아요. 나와 같은 변명을 하는 사람이 옆에 있어. 그리고 서로 위로해. 그래, 아유, 그래, 뭐 갔더니 무슨 뭐 페이스북 교육하는데 못 알아듣겠고 도대체 이거에 뭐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겠고 나 이거 도대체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래, 맞아. 야, 저쪽 가면은 다단계 가면은 그냥 돈 집어넣으면 얼마 나온다더라.
그러면서 꼭 주변에 그 내용을 갖고 서로 위로하면서 변명을 늘어놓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냥 거기서 끝나요. 근데 모든 일에는요, 어떤 일을 할 때 장애물이 크면 클수록 반대급부로요, 이걸 성공하고 저 목표에 달성해서 얻는 거를 실제로 목표 달성하는 사람이 적다라는 얘기예요. 저기 도달점에 도달해서 내가 어떤 성과를 얻는 게 적게 어떤 사람들이 달성한다라고 하면 반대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엄청날 거예요, 보상이. 왜? 누구나 쉽게 달성할 수 있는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약간 부정적인 분들은 그래요. 아니 그러면 이사장 얘기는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냥 큰 목표를 해놓고 그거 어떻게든 극복해가지고 보상 많이 받게 하는 얘기를 하자는 거냐. 그 극복할 수가 있어야 내가 저걸 먹는 거지. 이 장애물을 넘지도 못하는데 저 바깥에 큰 황금 안에 엄청난 보상이 있으면 뭐예요? 여기를 못 넘어가는데. 그러면서 그냥 말도 안 되는 이상한 괴론 펼치지 마시고 그냥 우리 빨리 돈이나 내놓으시오 막 이래요. <laughs> 또 결론은 돈 내놓으라는 얘기야 자꾸. 근데 누군가한테는 어떤 장애물이요, 그러니까 변명이라는 이름으로 내용들이 바뀌어서 서로 내용 얘기하면서 서로 위로하면서 있지만 성공하는 사람들한테는요, 그게 하나의 그냥 늘상 있는 그냥 진입 장벽으로 꼬리표가 바뀌어요. 내 앞에 장애물이 있는데요, 똑같은 상황인데 내가 이 사업을 해서 어떤 걸 수익을 얻고 내가 보상을 얻으려면 내가 당연히 이걸 치러야 되는 진입 장벽으로 여겨요. 내가 가족의 생계를 해야 돼. 당장 뭐 예를 들어서 이걸 못하면 힘들 것 같아. 그래서 다만 얼마 100만 원, 200만 원 얼마 좀 벌려고 내가 막 돌아다녀요. 그런 게 되게 많으면 좋아. 근데 얼마나 좋은 아이템에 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걸 막 해. 근데 어떤 사람은 똑같이 힘들어. 뭔가 생계를 해야 돼. 근데 어떻게든 내가 돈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준비해 가면서 내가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한번 극복해 보리라. 그리고 내가 배워야 되는 걸 배우고 또 단체가 뭔가를 해야 되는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생계를 다 밀어두고 이 일을 복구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복구하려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 이유가 뭐냐? 그 어떤 일을 해서 내가 돈을 벌더라도 내가 피해본 거를 복구하는 게 그 어떠한 수익을 창출하는 일보다 훨씬 가치 있고 더 빠른 길이에요.
여기 계신 분들이 피해본 금액이 적게는 뭐 몇백만 원에서 대부분 1000단위 넘어가고 억이잖아요. 평생 모은 거 물렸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그거 다시 돌려받으면 되는데 돌려받을 수 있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그러면 우리가 자생적으로 이것들을 실제 비즈니스 모델들을 만들어서 그 수익들을 만들 수 있는 사업을 그대로 진행해서 우리가 그걸 회복을 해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할 수가 없어. 내가 혼자 집에 생각해보니 답이 없어. 내가 하루하루 나가서 그냥 돈벌이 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걸 이분은 알아. 그러면 내가 넘어야 될 진입장벽을 여기에서 찾는 거예요. 여기에 계신 분들은 적어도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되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게 제일 빠른 길이야. 왜? 내가 복구해야 되는 금액은요, 100만 원이 아니야. 내 평생 모아놨던 거야. 내가 한 달 한 달 벌어서는 해결이 안 돼. 그걸 조직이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입장벽을 넘어서기 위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SNS 마케팅 군단을 만드는 거에 일조를 하는 거예요. 그게 한 명, 두 명, 세 명, 100명, 500명, 1000명이 딱 돼서 여기에 있는 게 마케팅 군단이 막 돌아가기 시작해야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지 않았던 해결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진입장벽을 넘어설 수 있느냐. 이걸 개인이 생각하려고 그러면 답이 안 나와요. 여기 계신 분들이 아무리 집에 가서 머리 싸매고 생각해봐도 그 진입장벽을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해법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왜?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진입장벽을 넘으려면 여기 계신 분들이 힘을 합치면 돼요. 힘을 합치면 돼요. 이 마케팅 군단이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100만, 한 번 딱 이벤트를 올리는데 100만 명의 노출이 되는 어떤 광고 플랫폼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만들고 있다. 그것도 돈도 안 내는 광고 플랫폼이에요. 딱 올리면 100만 뷰가 딱 돼. 이걸 만들었어. 이거에 대한 경제적 가치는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가수가 음반을 내. 대형 어떤 뭐 이런 데서 뭔가를 해. 근데 뭐 약 중장년층들한테 반응을 좀 보고 싶어. 여기 왔더니 중장년층이 100만 뷰가 보일 수 있는 플랫폼이 있어. 거기에 딱 띄우면서 이거 여기다가 플랫폼에다 올려서 홍보해 주는데 클릭해서 이 노래 듣고 뭐 하는데 저희가 마케팅을 드리겠습니다. 1억이고 2억이고 3억이고 태우는 거예요.
바깥에다가 광고에서 라디오 틀어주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거예요. 왜? 그냥 직관적으로 각각 유저들한테 다이렉트로 그냥 쏴버리니까. 클릭해서 들으면, 다운로드 받으면 그거에 따라서 광고비 집행하겠습니다. 다양한 마케팅 회사에서, 다양한 유통회사에서, 다양한 곳에서 여기 유저들한테 어떠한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하게 해주기 위한 정확한 근거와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중장년층에 대한 피드백은 없어요. 그 어떠한 플랫폼도 중장년층의 마케팅에 대한 결과치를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은 없습니다. 우리가 만든다면 정말 전 세계에서 유일한 플랫폼이 될 거예요. 왜? 여기 계신 분들은 기존에 페이스북이나 이런 대형 플랫폼을 사용했었던 유저들이 아니에요. 새로운 유저들이 창출이 되고 그 유저들이 어떠한 정보를 내가 피드백을 주는 거예요. 좋다 나쁘다만 해주면 돼요. 근데 한두 명의 개인이 해서는 안 돼. 한 집단이 모여서 여기에 들어가면 정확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고 그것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 이건 굉장한 가치입니다. 이건 나 혼자 해서도 안 되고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날 도와주지 않으면 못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 조합원들이 계속 늘어나면서 여기에 새로운 것들이 붙고 여러분들이 만들어놨던 이 SNS 마케팅 군단을 활용해서 무엇인가를 얻고자 하는 쪽이 많아질 겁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오합지졸이잖아요. 뭘 올려놔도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도 없고 그렇게 구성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적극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만들고자 하는 게 뭐냐면, 이제부터는 기본적으로 우리 조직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제가 최선을 다할 겁니다. 거기에 최일선에 있는 분들이 누구냐면 우리 교육부팀에 있는 강사님들, 그 다음에 그룹장, 부그룹장님들의 교육에 제가 총력을 다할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실제로 정확하게 제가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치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걸 내 그룹에 있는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잘 끌고 갈 수 있게끔 해주는 걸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분들을 만나는 시간을 조금 더 늘리고 또 이분들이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여기 계신 모든 조합원님들께 계속 전하고 또 그 군단들이 계속 늘어나는 것들을 앞으로 잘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만 그 진입장벽을 넘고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아주 큰 보상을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어요. 그 보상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보상이 올 겁니다.
그리고 이 안으로 많은 사람들이 진입할 거고 외부에 이 조합으로 가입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플랫폼 자체가 독보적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변명을 늘어놓으면서 어떤 장애물에서 그냥 포기하고 서로 그 변명 나누면서 그냥 위로받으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장애물이 생기면 내가 적극적으로 이걸 뛰어넘어야 되는 진입장벽으로 인지를 하고 이 진입장벽을 어떻게 내가 넘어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나 혼자가 아니라 나하고 함께하는 많은 조합원님들과 같이 단체 행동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단체 행동을 해야만 그 진입장벽을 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솔루션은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교육을 통해서 제공을 해드릴 거고 다 함께 넘어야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이 공식 브리핑을요, 일정을 좀 바꿔서 매주 월요일, 목요일만 제가 이 시간에 8시에 공식 브리핑을 하고요. 그 이후에는 나머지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은 여기에서 강사님, 그룹장님, 부그룹장님 별도로 교육을 하는 거에 시간을 할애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10시, 2시 교육은 계속 지속적으로 하면서 여기에 이 강의장에 많은 회원들이요, 계속 차고 넘쳐서 타임수를 계속 늘리면서 강의할 수 있게끔 돼야만 우리가 지금 피해볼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복구가 가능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지급받는 여러 가지 우리 데이터들을 실제 현금화하는 기준은요, 여러분들이 어떤 행위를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건 그것대로의 사업 공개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자금이 어떻게 실현이 되는지는 그냥 딱 기다리시면 돼요. 하지만 그것과 직관적으로 또 연결되어 있는 social reward chain에 관련되어 있는 건 여러분들의 마케팅 군단을 만들어 놓으면 아주 막강한 권한을 갖게 되실 겁니다. 그 막강한 권한들이 어떻게 행사가 되고 이거는 돈이 어떻게 실현이 되는지는 이걸 구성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WEN에 관련되어 있는 리워드를 지급받게 되면서 알게 돼요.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공식 브리핑을 매주 월요일, 그 다음에 목요일 이렇게 두 번만 진행을 할 거고요. 화, 수, 금 여기는 이 장소에서 같은 시간에 우리 강사님, 그룹장님, 부그룹장님들, 실제 우리 리더분들을 교육하고 또 양성하는 쪽으로 시간을 할애하겠습니다. 그리고 10시, 2시에 똑같이 전체 교육을 진행하니까요. 이거 요 시간대 그룹장, 부그룹장님들만 교육한다고 해서 나 10시에 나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여기 있는 분들 사실 어떻게 보면 리더니까 최대한 그런 거에 발맞춰서 막 하시고 또 각 방에서 좀 쉬시면서 계속 페이스북으로 친구 맺기 하시고 진행하시는 것들을 하시고 간단하게 티타임 하시고 계시면 여기에서 우리 그룹장님, 부그룹장님, 강사님들 교육하고 또 각 방에서 또 간단하게 미팅하고 그 다음에 10시에 또 교육받고 요게 계속 반복이 되면서 매일매일 여러분들의 역량이 늘어나면서 나도 모르게 그 실력들이 점점 향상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이 기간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 어떤 결과물은 절대 없어요. 어떤 결과를 얻으려면 그것에 대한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제가 좀 더 체계적이고 또 그거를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 리더분들 먼저 제가 역량을 강화시켜 놓을 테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혹시 그 리더나 강사가 아닌 분들은 각 방에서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어떤 그 기본적인 것들을 내가 준비하는 데에 최선을 다해 주시고 또 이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그러면 그것에 따라서 잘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그냥 그룹장, 부그룹장이 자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잘 따라주시는 거는 괜찮죠?
네.
예, 그래서 우리 그룹장님, 부그룹장님들을 잘 따라서 잘 섬겨주시고 또 이분들이 힘을 내서 배운 지식을 여러분들한테 그대로 공유해줘야 지식이 전달이 되고 조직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배움이 어느 순간 끊기면 성장도 끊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는 분들이 계속 이 자리로 유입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 주시고 정보가 차단되는 분이 앞으로는 저한테 전화가 없게 해주세요. 여기 계신 분들의 잘못이에요. 그분들은 여기에 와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힘을 더 보태서 어떤 일을 내가 기여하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지금 전화 안 했었던 분들, 여기 잘 안 왔던 분들 적극적으로 좀 오시라고 해서 페이스북 계정도 만들고 앞으로 우리 회사에서 하는 정책에 대해서 정확하게 안내해 주세요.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 네. 자, 오늘 뭐 한 주도 활기차게 시작해 주시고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